B tv에서는 힘이 되는 우리 이야기를 통해 방송 후 지역의 변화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지난 7월이었죠. 도민과 많은 등산객에게 사랑받는 모악산의 천년고찰 수왕사가 절벽에서 떨어지는 돌로 안전에 위협을 받고 있다는 뉴스를 전해드렸었는데요. 취재가 시작되고 보도가 이뤄지면서 행정에 적극 대처가 이뤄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변 환경 정비도 나서 많은 시민들에게 환영을 받았습니다. 박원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명산을 꼽으라면 모악산을 들 수 있습니다.
지난 7월 Btv 전주방송은 모악산 수왕사의 낙석 위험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모악산 수왕사가 절벽에서 떨어지는 돌들로 안전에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약수가 유명한 수왕사는 천년고찰로 수많은 이야기와 역사를 담고 있는데 산을 오르는 등산객 거의 한 번은 경유하는 곳입니다. 때문에 낙석은 등산객 안전을 심각하게 위협합니다.
나무들이 뿌리가 그 바위 틈새로 들어가 갖고 그 돌을 이렇게 드러내거든요. 그래서 이제 몇 개의 돌이 떨어지고 지금도 그 조사를 해보니까 이런 돌들이 다 위에서 이렇게 떨어져서 지금 생긴 거예요. 외부에서 온 게 아니고.
취재 당시 소나무는 바위 한가운데에서 뿌리를 깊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등산객들 우려도 컸습니다.
지금 이 바위 이게 조금 안전 대책에 조금 좀 위험한 감도 있고 그래서 이게 좀 정비 좀 필요했으면 하는 그런 감이 좀 없지 않아 있어요.
취재가 시작되자 전북자치도는 조치를 약속했습니다.
장기적으로 이제 낙석의 위험이 될 수 있는 그 소나무 뿌리를 이제 올 9월경 이제 뿌리 제거 작업을 통해서 더 이상의 좀 낙석 위험이 없도록.
그리고 지난 9월 조치를 완료했고 10월까지 등산로 정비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공원 자체 기능인 환경을 무시하고 안전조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환경 관련 전문가 그리고 공원에서 국립공원공단에서 전문가 그룹을 저희들이 초빙을 해서 필요한 부분을 보완하고 있고요. 노프라든지 안전시설 계속 보완할 예정입니다.
산을 찾는 시민과 등산객들은 안심하고 만족했습니다.
일단 오는 길에 중간중간에 이제 많이 바뀌려고 개선을 하려고 공사도 많이 되어 있기도 하고 그래도 조금 이렇게 깨끗하게 좀 바뀌어 가니까 등산할 때 조금 더 좋아진 것 같기는 해요.
BTV 취재로 사찰과 등산로 안전이 담보되고 또 주변이 정비되자 수왕사 주지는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그간에 그 낙석 위험이 있어가지고 걱정이 많았었는데 아무도 이게 관심을 가져주지도 않았고, 그러던 사이에 BTV 그 방송에서 이렇게 취재를 하셔서 방송에 나가고 급기야는 그 대안으로 나무도 자르게 되고 주변 정리가 잘 돼서 이제 안심하고 산행을 할 수 있고 그 안전이 확보돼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BTV 방송은 무엇보다도 시민 안전을 최우선으로 현장을 찾아 이를 해결, 개선하는 취재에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BTV 뉴스 박원기입니다.